여러분들, 성신여대 오븐마루 돈암점. 여러분들, 여기 이거 신메뉴인가요? 와, 고추장 불고기 이거 먹어봐야겠네. 무치다. 어? 치밥. 오, 한국인의 맛. 고추장과 조청으로 재석한 불고기다. 궁중불고기 치킨. 와, 진짜 맛있겠네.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고 맛있는 치킨을 제공하기 위해서 주문하자마자 조리하기 때문에 약 15분 정도 시간이 또 소요된다네요. 궁중불고기. 와, 약간 찜닭 같다, 찜닭. 와, 궁중불고기. 여러분들. 밥이랑 먹어야지. 이거는 고추장 불고기. 와, 궁중불고기. 궁중불고기. 여러분들, 궁중불고기. 와, 이게 약간 찜닭같이 생겼는데 찜닭 맛은 아니고 약간 간장 맛이랑 매운맛이 살짝 돌면서 짭조름하고 달달하고 너무 맛있네요. 어? 그리고 오븐 치킨이라서 느끼하지 않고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 퍽퍽한 살인데도 되게 부드럽다. 이렇게. 응?
이게 몰딩이 돌아가 있는 거하고 안 돌아가 있는 거 차이가
음?
이런 부분들이 넓은 거나
와, 요렇게. 고추장 불고기. 여기 밥 있어요.
내 주인은 원래 그거 뭔지 안다.
음!
위드 이 어디서 봤어요?
오, 맵다. 나 매운 거 완전 좋아하는데.
나 싱크대
오!
도장 이게 필름이나 그런 게 아니고 도장이야 도장.
이게 고추장 불고기 맛인데 매운맛이 먹자마자 확, 확, 이렇게 확 엄청 맵고, 그 다음에 약간 저는 제육볶음 약간 요런 거 생각했는데 그거보다 약간 고추장 맛인데 엄청 매운 그런 고추장 맛. 너무 맛있는데요, 여러분들?
원래 크라운 처음이었어, 크라운은. 아씨.
너무 맛있다.
얼마나 맛있었으면.
난 이런 차인 줄 알았어.
계산은
짠.
똑같아, 점수가.
아, 뜨거워.
찍을 때 노인네들은 일단 까불지 말고
뜨겁다. 뜨겁다. 으이?
근데 지금 난 사진을 모르겠대.
내가 걔가 걔 누구더라?
그래서 한 개 보여줬다.
우리 그 있잖아.
되게 깨끗하게 힘들고 가고 싶어요.
밖에 얼마네? 내가 아 씨발 한 100만 원 받아야지.
이렇게?
100만 원에다가
그래가지고 봤는데 실험기로 막 팔아는 거야.
음!
와 씨발 나는 아주 된 거네.
내가 와이프에게 사랑받을 권리를 나중에 찾았다 이거야.
맛있다.
걔가 좋아하더라고. 어?
굉장히 좋아했죠. 아니 이분이 연봉도 보면 연봉도 있고 그 연봉 따지거든요. 연봉에 이 시간 자석 하고 누가 이걸
어떤 새끼가 와서 빨빨 하더라고 막.
그러니까 뭘 봉잡았다.
어?
제가 치밥을 정말 좋아하는데
저분은 저거 인터넷.
아, 네. 이게 제가 치아가
본인 발을 보세요 형님.
치가 하나도 없어.
처음에는 아 여기
이거는 뭐 맥주 안주, 소주 안주, 뭐 밥 반찬 다 어울리네. 와, 근데 나 진짜 치킨 두 마리 홀확 해버렸네. 뻑뻑살도 좋아하세요? 뻑뻑살 원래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거는 되게 촉촉하네요, 여러분들. 아니, 아직 끝나지 않았지. 오빠네 현미 베이크. 제가 여러분들한테 비주얼을 직접 보여드릴게요. 비주얼이.